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힘 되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 내 삶을 맡겨드리오니 나를 붙잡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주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 우리 샘물 공동체가 바른 신앙 고백 안에 세워지게 하시고 주 안에서 하늘 가족됨을 누리게 하옵소서. 샘물의 모든 예배 가운데 친히 임재하셔서 예배를 통해 하늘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고 하늘의 기쁨을 세상에 전하게 하옵소서. 샘물의 목장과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가족되게 하신 하나님, 샘물의 모든 목장이 주 안에서 참 형제와 자매임을 고백하고 목장을 통해 한 가족됨을 풍성히 누리게 하옵소서. 가정의 달을 맞아 샘물의 모든 가정이 서로를 용납하고 배려하며 사랑하게 하시고 주 안에서 화목한 가정 이루게 하옵소서. 샘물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샘물의 다음 세대를 책임지시는 하나님, 샘물의 자녀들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준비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학업 가운데 진보가 있게 하시고 취업과 결혼을 준비하는 자녀들에게 형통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아멘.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분열과 갈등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열방 가운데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기아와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준비 중인 단기 봉사를 통해 열방이 주께 돌아오고 주의 사랑으로 치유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걸음과 우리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실 주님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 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좋은 가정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자신의 가정이 좋은 가정이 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가정을 세운다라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다라는 것도 잘 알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가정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좋은 가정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하면 좋은 가정이란 어떤 가정일까요? 오늘은 이 말씀으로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 앞에서 좋은 가정을 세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좋은 가정이란 어떤 가정일까? 좋은 가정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가정입니다. 아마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각자가 꿈꾸는 좋은 가정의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경제적으로 넉넉한 가정이 좋은 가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가정은 화목한 가정이 좋은 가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요. 또 어떤 분들은 민주적인 가정이 좋은 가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각자가 꿈꾸는 좋은 가정의 모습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데 성경은 좋은 가정을 정의할 때 그 무엇보다 가정의 질서를 말씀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가장으로 모신 가정이 좋은 가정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가정에 대한 규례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규례를 당시 가장이었던 남편과 아버지에게 먼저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 사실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가정의 모든 소유권과 결정권은 남편과 아버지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결정하면 그것이 법이 되었고 아버지가 결정하면 자녀는 무조건 순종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가장들에게 먼저 주어졌다라는 것은 가장 위에, 남편과 아버지 위에 또 다른 권위자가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 가정의 진정한 호주가 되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그분이 누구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즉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정의 참 호주가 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남편 된 사람이나 아버지 된 사람도 자기의 뜻대로 가정을 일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가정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가정으로 세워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가정은 질서가 분명한 가정입니다. 그 질서를 만드시고 이끄는 사람은 남편과 아버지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내와 어머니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자녀들은 더더욱 아닙니다. 가정의 질서를 세우시고 가정을 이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온 가족이 하나님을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삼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좋은 가정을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샘물의 모든 가정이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렇게 가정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구성원 모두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친히 다스려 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가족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아 이런 놀라운 복들을 누리는 샘물의 모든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좋은 가정이란 어떤 가정일까? 그것은 바로 건강하게 사랑하는 가정입니다. 조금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편애하지 않는 가정입니다. 성경은 좋은 가정을 말씀할 때 서로가 편애하지 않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가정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건강하게 사랑할 줄 아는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상반절을 보면 한 가지 있을 법한 예를 들어서 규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한 가정에 두 아내가 있는데 한 여인은 남편이 사랑하고 다른 한 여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여인이 비슷한 시기 아들을 낳게 되었는데 미움을 받는 여인의 아들이 먼저 태어나고 사랑받는 여인의 아들이 후에 태어난 것이죠. 성경은 이 상황을 설명하면서 아무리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이라도 장남으로 세우지 말 것을 가르쳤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미워하는 사람이라 해도 그 여인이 낳은 아들이 장남이기 때문이었죠. 우리는 이 말씀을 얼핏 보면 장자에 대한 규례, 상속에 대한 규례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규례는 단순한 장자에 관한 규례가 아닙니다. 이 규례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잘 한번 보십시오. 만약 남편이 두 아내를 똑같이 사랑했다라고 하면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남편이 두 아내를 건강하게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즉 성경은 건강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는 건강한 사랑이 필요함을 가르치고 싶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하필 편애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떠오르는 성경 인물들이 있었는데요. 먼저는 이삭의 가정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삭은 장자였던 에서를 더 사랑했죠. 반면에 리브가는 차남이었던 야곱을 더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오랫동안 가정이 깨어지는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편애를 받았던 야곱은 또한 어떠했습니까? 야곱은 다른 아들들보다 요셉을 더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 또 어떤 일이 벌어졌죠? 형들이 동생을 노예로 파는 비참한 일이 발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분명히 모든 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해 이루어진 일이긴 하지만 가정 안에 건강하지 않은 사랑, 편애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가정이 깨어지는지를 하나님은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자녀를 셋 낳아서 길러보지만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더 아픈 손가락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마음이 더 가는, 마음이 더 쓰이는 자녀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좋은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특별히 사랑하는 모습을 지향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고루 공평하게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를 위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만을 위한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두에게 같죠. 때로는 그 방법이 사람마다 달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한결같이 저와 여러분을 동일하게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모두를 위해 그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좋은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람의 본성에 기초한 사랑이 아닌 위로부터 내려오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부어질 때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를 편애하지 않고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사랑으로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으로 좋은 가정이란 어떤 가정일까요? 그 가정은 바로 책임을 다하는 가정입니다. 우리는 앞선 말씀을 통해 좋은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질서가 있어야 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바탕 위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 또한 배웠죠. 그런데 성경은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한 가지 무거운 숙제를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서로에 대한 책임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즉 좋은 가정은 서로에 대한 책임을 다할 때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중반부를 보면 또 다른 실례를 들어서 한 가지 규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예는 한 집에 불량한 자녀가 있으면 아버지가 직접 자녀를 성문 앞으로 끌고 가서 그 자녀를 고발하고 재판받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의 혐의가 드러나면 그 아들을, 그 자녀를 돌로 쳐 죽이라는 말씀이죠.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부모 간에 무정해 보일 수도 있는 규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의 이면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아비가 자녀가 잘못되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세상 그 어떤 아비가 자녀가 잘못했다고 자녀를 고발하고 돌로 쳐 죽이겠습니까? 이 규례는 자녀가 잘못했을 때 이렇게 하라고 주신 규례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라는 것이죠. 자녀가 그렇게 비참한 일을 겪지 않도록 미리 잘 양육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부모에게 완악하게 굴면 이렇게 될 수 있으니 부모의 말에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즉 부모는 어렸을 때부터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할 책임이 있고, 자녀도 부모의 말씀을 잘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할 때 좋은 가정으로 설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의무와 책임이 있을 것입니다. 남편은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세우고 지킬 의무가 있죠. 그리고 아내는 남편의 돕는 배필로서 함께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가며 건강한 가정을 세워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받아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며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서로에게 주신 의무와 책임감을 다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가정으로 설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거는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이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좋은 가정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각자 주어진 의무를 성실하게 행하고 최선을 다해 노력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셔서 가족 모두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감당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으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즘 시대에 가정의 위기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봐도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좋은 가정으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편애하지 않고 건강하게 사랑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서로에 대한 의무를 책임감 있게 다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